오, 뭔가 공장 다 돌아가는 소리 같아, 그치? 환풍구 바람 소리 같잖아. 바람의 소리가 같잖아 되게, 그치? 선풍기 소리. 오, 이거 소리 좋다, 그치? 그래서 이 소리가 지금 스니퍼의 소리거든요. 1.19.4지만 1.20의 몹의 소리가 있음. 스니퍼. 거기서 이제 snipping 요 소리가, 소리를 제일 늦춘 다음에 반복 재생을 시켜주면 뭔가 바람 소리가 난다. 아주 흥미롭거든요 지금. 막 이런 데서 날 것 같은 소리잖아. 이거 뭐라고 하냐 이거를. 파이프는 아닐 거 아니야 이게. 뭐 뭔지 알겠지, 뭔지 알겠지. 고깃집에 있는 막 그런 데서 날 것 같은 소리지 않아 이거? 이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다 나도. <laughs> 뭐 거기서 날 것 같은 소리지 않냐고 이거. 저게 고깃집만이 아니라 무슨 공장 같은 데라든가 음식 만드는데 그런 데서 나는 소리, 냉장고 같은 데서 날 것 같은 소리. 좀 얇게 하면 청소기 소리도 되지 않을까? 커다란 바람 소리를 낼 수도 있고 되게 작은 물건의 바람 소리를 낼 수도 있어 지금. 야, 이거 들고 저기 가봐 저기. 아, 이렇게 하지 말고. 야, 팬 돌아가는 거에 비해 너무 거친 소리가 나는 거 아니야? 팬 크기를 2.5배 확대시키자고? 오, 아, 됐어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원했던 게 이게 맞아? <laughs> 대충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. 와, 야, 여기 이렇게 보니까 대박이네. 야, 이거 이렇게 보니까 느낌 있네. 여기서 봐야 되네, 여기서. 확실히 바람 부는 느낌 확 나네요. 이 소리 되게 괜찮다, 그치? 어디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은 소리다. 놀랍게도 1.20에 추가된 스니퍼의 snipping 소리. 뒤쪽에는 이제 뭔가 우리 철블레의 틈새 틈새의 구멍이라고 생각해 이거. <laughs> 아유, 진짜 느낌 있다. 나 어디 되게 뭐 이런 거 돌아가는데 지금 건물 안에 들어온 것 같아. 아까부터 이거 계속 듣고 있으니까. 아, 느낌 이상해 지금. <laughs> 이 시설은 이제 환기 걱정은 없다. <laughs> 이 정도 커다란 팬이 돌아가고 있으면 환기 걱정은 없다 일단. 야, 근데 이거 모양새가 되게 그래픽카드 쿨러 돌아가는 느낌 난다. 이거 되게 팬 3개 달아놓으면 그래픽카드 돌아가는 느낌 날 듯. 아니 근데 야, 그래픽카드가 이런 소리가 나면은 이거 문제 생긴 거 아니야? 그냥 환풍구 2개 돌아가는 느낌인데. <laughs> 진짜 활용성이 높은 소리가 하나 추가됐다, 그쵸? 맵 제작자들이 아주 좋아하겠어. 물론 일단 나부터. 야, 가까이서 볼 때랑 멀리서 볼 때랑 또 느낌이 다르네 여기. 상상해봐. 이제 어떤 맵 같은 거 하고 있는데 기계 공장실이라는 맵으로 들어온 거지. 여기 딱 들어와서 이런 거 있으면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아. 한번 쓱 구경하고 갈 듯. 아, 저 바람 소리가 갑자기 내 마음에 쏙 들어가지고 만들어 버렸어. 감성 충만.